교우 여러분 평안하셨나요? 어, 예전과 달라서 지금은 기업이 사람 뽑는 기준도 많이 달라졌죠. 학벌과 성장 배경, 재능 이런 거는 이제 더 이상 요즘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의 조건이 아닙니다. 대신 비전과 창의력, 소통의 문제를 평가해 사람을 뽑는 추세죠. 어, 워낙 세상이 급하게 변하는 때라 지금 시대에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기준 삼는 그 잣대부터 달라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사람이 중요한 것은 음, 기업이나 교회 공동체나 다를 게 전혀 없, 없어요. 하지만 교회 공동체에 쓰임받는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죠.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데는 다른 자격이 필요 없이 오직 하나, 하나님 경외가 유일한 조건이 됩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외에는 다 부수적인 것이고요. 그건 그런 기본기만 확실하게 갖추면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그런 얘기도 되겠죠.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말씀 읽어드릴게요. 느헤미야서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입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지라. 아멘. 어렵고도 힘든 예루살렘의 성벽 공사가 끝났습니다. 하지만 정작 시작은 지금부터죠. 황폐된 곳에 성 하나만을 둘렀을 뿐이에요. 그곳이 도시로서의 위용을 갖추기 위해서는 뭐 필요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 아니죠. 각종 인프라가 구축돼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그 모두를 실제로 움직이는 사람일 거예요. 이 소프트웨어란 운영, 운영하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나잖아요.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이 맞이한 지금 시점이 꼭 그렇습니다. 해서 성이 완성된 지금 느헤미야의 선결 과제는 사람을 세우는 일이에요. 이번에도 느헤미야는 순서를 잊지 않았어요. 여러분, 지도자란 어느 정도 혜안이 있는 자들 중에서 선발되죠. 따라서 총론에 대해서는 뭐 그다지 차이가 나지 않아요. 차이가 나는 것은 각론에 들어가서입니다. 가장 먼저 사람을 뽑는다는 데는 이견이 있을 수 없지만요. 어느 부서 사람을 최초로 선발하느냐 하는 건 향후 그 지도자를 가늠하는 결정적 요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 지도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며 향후 그 공동체가 어디를 향해 갈지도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우리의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이 예배 공동체임을 잊지 않았지요. 가장 먼저 예배에 관련된 사람들을 뽑습니다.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 이 모두 누구죠? 성전 일에 관계된 사람들이에요. 실로 예배란 최초의 것이고 마지막 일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예배입니다. 아무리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는 음식이 있듯이 하나님 편에서는 어, 그 하나님 편에서는 당신이 받는 진정한 제사는요, 아무리 많아도 그저 좋으실 뿐이에요. 그 예배에 가장 먼저 관심을 두었다는 점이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죠. 뭐 하나님이 기뻐, 기뻐하셨을 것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여러분, 그래요. 우리 삶의 중심은 언제 어디서든 예배입니다. 끼니 때가 되면 밥을 먹듯이 예배 또한 그렇게 자연스러운 생활이 되어야 돼요. 진정한 에너지는 오직 예배를 통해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배란 이름이 붙은 데는 다 나가도록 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은요, 거기에 반드시 선물도 따르는 거잖아요. 예배 중에 있는 찬송과 기도와 말씀, 이게 바로 우리 영혼을 살리고 윤택하게 하지요. 그거보다 우리 생에 더 좋은 선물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생략하고 다른 곳에서 힘을 공급받는다? 그건 미약하기 그지 없어요. 예배는 그렇게 우리를 가장 우리답게 하는 최고 최선의 가치죠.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는 다른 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만 확인되어야 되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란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가 목적입니다. 그렇게 예배를 위한 자를 뽑은 뒤 느헤미야는 자기 뒤를 이을 정치 지도자들을 뽑지요. 하나니와 하나냐 두 사람이었는데요. 먼저 하나니는 느헤미야의 아우로만 기록되어 있을 뿐 다른 설명이 없어요. 얼핏 느헤미야는 그렇게 아우를 소개함으로써 더 깊은 인상을 주려는 것 같아요. 따로 오면 내 동생을 설명할 게 뭔 필요가 있나? 내 동생이야, 내 동생. 나를 보면 내 동생이 어떨지 짐작하지 않아? 하는 어떤 자부심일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다른 이들이 나를 보면 내 주변 사람이 어떨지를 짐작하게 해야 합니다. 유효상종은 그렇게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도 유효해야 돼요. 어, 여기 또 하나냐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지요. 보면요, 느헤미야의 인사는 현대사회에 행해지는 여러 인사들을 무색케 하죠. 인사란 환경과 정황, 정황과 능력이 고루 고려되어야만 됩니다.
지금 유다 사람들은 귀환한 자들과 남아있던 자들, 부자와 가난한 자, 성 안 사람들과 성 밖 사람들, 그리고 노인과 젊은이 등 각종 평범치 않은 사람들의 집합체로 이루어져 있어요. 한마디로 세상 그 어느 것보다 어, 드센 사람들이 한데 모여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 집단의 지도자는 강하고 힘있고 능력있고 두뇌 회전이 빠른 사람이어야 될 거예요. 그뿐 아니라 노역으로 다들 지쳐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백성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기도 해야 할 겁니다. 어차피 느헤미야는 떠날 사람이에요. 그 뒤를 이을 지도자는 강온을 겸비한 구석이 있어야 따를 거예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런 모든 것들을 뒤로 한 채 단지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뛰어난 사람을 선택한 거예요. 이로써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의 기준을 확실히 우리에게 밝혀주죠. 인재란 다른 모습이 아니요 충성과 하나님 경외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두려워하며 동시에 그 마음을 적극 어, 표현하며 사는 삶이지요. 이외에 다른 필요한 지도자 소양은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 느헤미야의 인사는 시사하는 바가 크죠? 하나님의 인재가 되길 원한다면 다른 것 필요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면 족하다는 거야. 그게 바탕이 되면 그 외의 지도자 덕목들은 주시는 대로 그 위에 차곡차곡 쌓일 거라는 우리 주님의 자신감이기도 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사람 뽑은 걸 보면 예배, 충성, 경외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죠. 그 빙산의 일각 아래에 담겨있는 내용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풍성해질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귀한 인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요? 예배를 최고로 알고 하나님을 사랑함과 동시에 두려워하고 그리고 그것을 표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진짜 인재란 하나님 경외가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힘으로 어, 새 역사를 쓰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급변해서 사람 뽑는 기준이 많이 달라졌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여전히 같은 기준으로 뽑아주심을 감사합니다. 다른 능력 없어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면 일꾼으로 써주신다는 거 잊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 보잘것없는 우리라도 감히 주의 일을 나설 때 우리 모두가 그 주님의 기준에 합당하게 채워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최고의 인재들이 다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한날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